형님들 그 티제이 쿠폰 이력 남길 겸 이제 가막이 떠서 어 이제 시월 구일까지니까 이제 실패 이력 집계 기간이 시월 구일까지니까 형님들 빨리 하시고요. 저는 이제 한참 전에 해가지고 이제 이력을 남겨야 돼요. 어차피 요번에 실패해도 뭐 천장 있고요. 한동안 묵혀놨던 거 다 까고요, 형님들. 그 다음에 패스 한 개 사갈게요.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 다이아 주고 사서 최대한 좀 풍족하게 한번 까보겠습니다, 형님들. 끝까지 다 못 깨긴 했는데 요 정도까지 없어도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재화가 요 정도 있고요. 꽤 많아요. 이 희귀 탈 것도 거의 막 백십 개씩 있고 전설도 있고요. 그래서 좀 이제 카드 막 까면서 한번 해볼게요, 형님들. 까다가 자연산 전설 나오면 다시 켜고 일단 여기 있는 재화를 최대한 다 까고 오겠습니다, 형님들. 오늘 무조건 신화, 아, 일단은 제가 탈 것은 현재 전탈이 없고 요 정도 있네요, 형님들. 천장도 많이 남았고, 음, 지금 제가 사신탈, 오신탈이 되는 순간부터 이제 특수 초월로 쫙 불탈 노립니다, 형님들. 일단 좀 다 까고 올게요, 형님들. 형님들 뭐 다 깐 건 아니고 이제 뭐 요거 한 삼백 개 남겼고 희귀 오십오 개 남겼고 요거 빼곤 다 깠어요, 형님들. 너무 귀찮아가지고 딱 지령 깰 정도만 했거든요, 형님들. 어, 일단은 뭐 요 정도 있는데 일단 전설을 세 개는 뽑긴 해야 돼요, 형님들. 근데 희귀랑 고급이 그렇게 많진 않아서 한번 하는 거 보고, 형님들. 희귀 바로 돌릴게요, 형님들. 한 두 개만 열죠. 짠, 짠. 두 개면 좋아요, 형님들. 천장 받아가면서 전탈 각이 안 나오면은 와, 네 개나 떴어요, 형님들. 왜, 왜 이렇게 많이 줘? 한 개 열어볼까? 역시 전체 여는 게 답인가? 두 개. 어, 영웅 최대한 많이 뜨면 좋죠, 형님들. 여덟 번 시도할 수 있으면, 아, 아직 그 정도는 안 되겠다. 네. 희귀가 좀 많나? 바로 세 개 좋아요, 형님들. 아홉 개. 희귀 좀 더 만들어 볼까, 형님들? 와, 올전설 뭐야 이거? 아, 올 희귀 뭐야? 어? 갑자기 쎄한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지령 좀 깨가면서 형님들, 지령도 깨고 좀 부족하면 더 받고 하면서 하겠습니다, 형님들. 일단 고급 등급 합성이 좀 부족하구나, 형님들. 이거 한 열, 백 개만 더 깝시다. 백 개만 더 까면서 요것도 한 다 열죠, 형님들. 아, 나 미래를 위해서 빨리 안 까볼게요, 형님들. 다닥 다닥 다닥. 이게 더 빠른가?
하여튼 자연산 전설은 안 나왔어요, 형님들. 자연살, 자연산 영웅 지금 요거 포함하면 두 개고요, 형님들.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뭐 전설은 잘 안 나오는 거라서. 하여튼 이제 전설은 이 석양보다는, 아, 황혼보다는 여기 석양이 더 잘 나오는 느낌? 여기 있는 석양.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서른세 개. 여기는 영웅 거의 안 나오고요, 형님들. 음. 그래서 어, 요 정도면 다 까겠다, 형님들. 다 까니까 바로 이제 영웅 희귀 합성으로 갑시다. 에헤. 네, 바로 다 엮게요, 형님들. 세 개 좋아요. 전설이 그래도 전탈이 한 세 개는 나와야 되는데 두 개만 나오더라도 잘하면 지름 못 깰 수도 있네, 형님들. 아, 이게 일곱 번. 어, 그래도 그거 두 개만 나오면 되네, 형님들. 그쵸? 천장 한 개 있으니까. 바로 이제 영웅 짠. 아, 좀 긴장되는데 전설을 세 개나 얻어야 되는데, 전탈을. 그래야지 뭐 신화라도 뭐 도전할 수 있거든요. 아, 그동안 한 달 동안 감기를 걸려서 <clears throat> 영상을 많이 못 찍었는데, 오케이, 일곱 발 남았어요. 근데 만약에 올 영웅이다? 그럼 이제 뭐 각 안 나오고 바로 영상 꺼야죠, 형님들. 뭐 신화 일억도 못 남기죠? 천장도 안 되죠? 이건 뭐, 아, 잠깐만요. 두 개는 나와야 되는데? 두 개는 나와야 돼요. 올 영웅은 아니겠죠? 힘내라. 화이팅! 일단 한 개만 나와. 빨리 나와봐. 지금쯤 빨리 나와야 돼. 아, 잠깐만요. 그냥 다 엮까? 다 엮까, 님들? 아, 조졌다, 씨. 처음으로 이제 약간 영상 조졌네, 님들. 알박. 일단 요거 한 개 받아주고요, 님들. 지금 전설이 두 개. 아, 이 영웅 여기서 형님들 두 개 나올 수 있을까? 나올 수 있을까요, 형님들? 뭐 두 번밖에 안 되잖아. 에이. 일단 한 개 나오면은 제가 어떻게든 가마귀에서 땡길 수 있거든요, 형님들. 한 개만 좀 나와봐, 빨리. 와, 올영웅 좀, 좀 실한가? 아하, 큰일 났다, 이거. 전설도 안 나오네.
<clears throat> 한 개 나와야 되는데 제발. 주황빛, 주황빛. 나이스. 한 개 나왔고 가마귀 땡겨오면 되겠다. 그렇죠? 어떻게든 되게 돼 있어요, 형님들. 자, 일단은 삼전탈. 좋아요. 한 개만 땡겨오자, 형님들. 어디서 땡겨올까요? 지령 다 받읍시다. 얘 다 깼죠, 형님들? 형님들 제가 요거 하는 김에 가마귀 한번 음, 요거 다 깼고요, 형님들. 다다다닥. 그냥 가마귀 안 하고 그냥 바로 하자. 이거 형님들 이거 바로 해줄래 좀? 그래도 영웅 한 번 있는데? 여기서 전설 나오면 돼요. 그냥 깔끔하게 전설 나오고 가마귀 쓰지 말고 깨자. 또 가마귀에 또 돈 쓰고 또 주사위도 사고. 아휴. 주황빛 제발. Nice nice nice. 미쳤다 이거 씨. 부엉스. 나이스 형님들. 바로 이제 신화도전 갑니다 형님들. 자, 성공하면 그냥 성공하는 거고 실패하더라도 천장 나와요. 근데 이제 제일 좋은 거는 사실 실패해가지고 천장 받고 이제 저도 이제 티제이 거의 확정이거든요 형님들. 육신탈 만들어가지고 막 시원하게 가는 게 제일 좋은데. 오케이 형님들 바로 갑니다. 이 좋은 기운에 갈게요. 고! 와, 이 영상 찍는데 벌써 십 분 찍었어. 이 뭐라고. 근데 어쨌든 제가 이 영상 찍으면은 어쨌든 전설 네 개 떠서 신화 도전을 하는 듯? 뭐 운의 사나인가? 무광호로 약간 돈 안 쓰고 불탈 뽑기? 이거는 이제 떠도 되고 안 떠도 되는, 어쨌든 신화 한번 그래도 뜨는 게 제일 낫나? 모르겠다. 그래도 뜨는 게 제일 낫겠죠, 형님들? 한번 떠볼래? 살짝 백, 백사자 어때? 백사자 어때? 어? 좋아요, 형님들. 됐, 됐어요, 됐어요. 했고 다음을 위해서 남겨놓고 천장 갑니다, 형님들. 천장. 짠. 그래, 뭐 맨날 성공할 수는 없죠. 이렇게 해서 이제 티제이 일억은 원소, 무기, 이제 신화로 다 남겼습니다, 형님들. 탈 것이랑. 백사자가 제가 없어서 백사자랑 어, 얘도 없다, 형님들. 좋아, 좋아. 오신탈. 오신탈. 됐어요, 형님들. 오신탈 만들어졌고 이제부터 이제 초월 하면은 이제 불탈이다. 와, 이게 근데 전설 한 개 먹이면 얼마씩 오르지? 한번 볼까요? 얘에다가 만약에 어? 일 렙씩 형님들 딱 그냥 일 렙이다. 일 렙. 전설 한 개 먹일 때마다 일 렙. 전설이 몇 개 있어야 되는 거야 도대체? 차근차근 한번 해보죠 형님들. 그리고 만약에 이제 특수 초월이 나왔다. 만약에 그 요런 거 했을 때 특수 초월 누르면은 바로 이제 십 레벨 가는 거. 그쵸? 금방이다. 좋아요. 음, 티제이로 나오면은 금방이에요, 금방 형님들. 됐어, 됐어. 오케이, 요렇게 해서 형님들도 이제 이력 다 잘 남기시고 저도 이력 이제 다 남겼으니까 한 시월 구일날쯤에는 이제 신화, 신화, 신화 이렇게 이제 다 도전하겠다, 형님들. 아, 원소도 깼나? 원소가 아, 이거 안 깼네. <clears throat> 아, 조졌다 이거. 이거는 제가 뭐 다음 지령 때 한번 억지로 깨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형님들. 하여튼 빠이빠이 형님들. 저는 신화 잘 얻어갑니다. 끝!